안녕하세요. 우쭈쭈입니다. 음, 네, 건강이 좋으니까 그래도 스케줄 맞춰가지고 녹화하는 거는 참 재미있는 일이 다시 된 것 같아요. 뭔가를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힘은 역시 건강에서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고요. 음, 오늘은 언제나처럼 데워진 물을 일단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바뀌었네. 금방 끓을 거예요. 제가 이거 방송 준비한다고 요것저것 좀 챙기는 동안에. 음. 위치가 공도배가 오른쪽에 있고 개완이 이쪽에 있어야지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금방 연말인데요. 이게 아마 올해 마지막 영상 캐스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이제 시월부터 시작한 게 벌써 두 달이 넘었고 이제 또 내년으로 넘어간다니까 참 기분이 묘하기도 하고요. 꾸준히 해, 해야겠다? 마음을 딱히 먹은 건 아닌데 최근에 이 이야기 한, 나누다가 참 좋아하는 거를 꾸준히 하는 힘이 어디서 나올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거를 좋아하는 힘, 이게 어디서 대체 나오는 걸까? 누군가의 마음에 든다는 거는 참 대단한 일이구나. 뭐 이런 생각을 잠깐 했고요. 이제 금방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뭘 할지 고민을 하다가 올해는 온천에 가보기로 했어요. 저희 집 바로 옆에 온천이 하나 있는데요. 음, 뭐지? 아는 사람이랑 제 친한 친구가 크리스마스에 놀러 오기로 했는데 걔랑 같이 온천에 가기로 저는 했답니다. 이제 연말이 되노니까 연말 정산? 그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한 해 동안에 내가 즐겼던 거, 문화 콘텐츠 아니면 올해의 뭐 어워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음, 최근에는 책 하나만 했는데 다른 분야에서도 그렇게 한번 어워즈를 해보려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 해를 돌아보고 내년을 준비하고 뭐 이러는 과정이죠, 이게. 음. 차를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가능하면은 이거 차지하라는 거 요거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언제나 그렇듯이 내 입맛에 맞게 나 좋을 대로 마시는 게 저는 모티브, 모테, 뭐라 그러지? 그거를 중점적으로 이제 티타임을 하니까. 음.
제가 요거 냄새 맡는 거 보여드렸죠? 언제나 쓰던 그 홍차의 그 개완에 똑같은 애들입니다. 오늘, 어, 티푸드는 이 친구예요. 빠밤. 해태에서 나온 멜론 쿠키인데요. 어, 마트 갔다가 신제품이 있길래 한번 집어봤어요. 두 개 벌크로 나와 있었는데 아픈 동안에 티타임 할 때 요거 하나 다 먹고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멜론 쿠키고요. 차 우려지는 동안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론 사브레인가 봐요. 빠밤. 이렇게 들어있네요. 와, 되게 이쁘게 들어있다. 그죠? 음. 멜론 쿠키 하나 꺼내보도록 할게요. 멜론 쿠키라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들은 정말 진짜로 멜론을 과자에다가 넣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참 이게 되게 재밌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우리가 그 흔히 메론빵이라고 알고 있는 그 일본 빵 있잖아요. 그 뭐랄 거북이 등처럼 생긴 거. 그걸 갖다가 우리는 메론이 들어갔으니까 아니면은 메론 향이라도 나니까는 메론빵이라고 부르는 게 아닐까 했는데 실상은 그거는 모양을 이루는 말이래요. 음, 메론 무늬들 있죠. 그것 때문에 나온, 그러니까 메론 껍데기 같이 약간 그 질감, 무늬 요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나온 말인데 이게 제과에서 파인애플 빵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대요. 모양을 일단 중점적으로 다루는 뭐 그런 건데 한국에서는 묘하게 그 일본식 메론빵 때문에 아, 빵에다 메론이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런 뉘앙스로 진짜로 이렇게 과자에다까지 메론 집어넣는 그런 상태로 됐습니다. 네. 함유되어 있는 거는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데 뚜껑을 열면은 냄새가 되게 좋게 많이 나요. 요렇게 요만큼 들어있고요. 메론 냄새 훅 나고 사브레 과자 아시죠? 사브레. 사브레가 프랑스 말로는 그 모래, 그 서걱서걱한 모래를 뜻한다고 하는데 질감이 약간 뻑뻑해요. 그러니까는 차랑 같이 마시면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옛날 그 오리지널 사브레도 되게 좋았는데, 음. 음. 향이 되게 좋아요. 메론 향 은은하게 올라오는 거. 이게 재배, 제과 제빵 하시는 분들은 그 메론 리큐르라 그러나? 뭐라지? 하여튼 그런 거를 갖다 쓰시기도 하는데 아마 해태에서 그걸 샀다가 집어넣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일본에는 메론빵으로 알려져 있고, 뭐 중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그 모양을 토대로 한 그 빵 이름을 사브, 뭐라 그러냐? 파인애플 빵이라고 일단 불러요. 파인애플 빵. 모양 때문에 나온 거고, 한국에서는 그 소보루 빵 있죠. 소보루 빵. 생각해보니까는 소보루라는 것도 사브레에서 유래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처음에는 분명히 이거를 차캐스트라고 한다 그랬는데 맨날 마시는 차는 똑같고 과자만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음, 맛있구만. 근데 이 과자에 참 안타까운 점이, 음, 되게 이빨에 잘 껴요. 부드럽긴 한데 차에 적셔지면은 부드러워가지고 그게 좀 덜 하긴 하거든요. 가향차하고는 얘하고 궁합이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도 과자에 향이 들어가 있는 거고, 보통 과자들은 그러니까는 전통적으로 차에다 먹는 과자는 맛, 뭐라 그래야 되나, 향이 좀 적은 애들을 많이 먹더라고요, 보면. 근데 얘는 과자에도 향이 있으니까는 만약에 가향차하고 같이 먹는다면은 조금 맛이 반감되지 않을까. 둘 다 향이 있으니까는 거기 충돌돼가지고. 음. 올해 읽었던 책들을 한번 정리를 쭉 해보니까는 십이월 초쯤에 백이십 권을 읽었더라고요. 음. 보겠다고 해놓고 안 본 것들을 뺀 거가 한 백이십 권 정도 된 거고, 내년에는 또 얼마나 보게 되려나. 근데 참 그렇게 list up을 해놓고 나니까는 좀 더 많이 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올해 가기 전에 열심히 책 좀 많이 봐야 되겠다는 그런 욕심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책 보게 되고, 참, 그러니까 상황, 이 일이 지나, 진행되는 상황을 항상 check up하는 거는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살펴보게 되면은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계획도 좀 짜게 되고 좀 더 자세히 살피게 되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네. 잊어버리고 차를 안 올려놨네.
음. 저도 차를 마시고 오늘 되게 추운데요. 어, 대출해놓은 책을 반납하고 예약해놓은 도서를 또 빌리러 도서관에 나갔다 와야 돼요. 음. 그러니까 따뜻하게 차를 마시고 좀 단속을 하고 나가야지. 얘를 전에 티타임을 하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와르르 그냥 부어가지고 머그컵에 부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놨었는데 차갑게 마셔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는 자기 사람 취향이라 그러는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맛있는 차들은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딱 그 중국홍차는 그 뭐지 우유 타서 마시거나 그러면 진짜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요. 그때 우유 타서 마시다가 한번 정말 곤혹을 치렀으니 너무 아까웠어요. 버렸어요. 하여튼 오늘은 해태 메론 쿠키하고 크리스마스 근황 그리고 연간 어워즈, 연간 어워즈에 대한 얘기 잠깐 나눴었고요. 또 십 분이 넘어갔으므로 오늘 티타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태 멜론 쿠키 맛있어요. 음.